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 같이 우리 은혜 받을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 말씀부터 우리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꼭 우리 자세가 중요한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자세로 여러분 경청하고 경청하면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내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내 소유가 복이 되며 내 하는 일이 형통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말씀을 선포될 때마다 꼭 화답해야 될 말씀에 화답해야 될, 하나님 앞에 화답해야 될 말이 있어요. 그 말이 뭐냐면 아멘입니다. 아멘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의미예요. 또 아멘은요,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는 나의 신앙의 고백을 소리내어서 하는 거예요. 또 아멘은요, 나의 마음의 기도에 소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꼭 말씀이 증거될 때마다 여러분 까먹지 마시고 소리내어서 준비하고 있다가 아멘 함으로 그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생명으로 이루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계속해서 사사기 말씀, 특별히 십일 장 말씀을 통해서 같이 우리를 나누고 있는데요. 자, 지난 시간에 자, 지금 십일 장 들어왔잖아요. 십일 장. 자, 십일 장이 들어왔습니다. 이미 십 장 부분에서 하반절에, 하반절 말씀에 이스라엘과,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암몬, 암몬이 길르앗 땅에서 진을 치고 있어요. 전쟁을 하기 위해서 지금 진을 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전쟁 아닌 전쟁이에요. 왜냐하면 암몬이 월등하기 때문에, 월등하기 때문에 싸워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 특별히 용사가 없어요. 싸울 사람이. 전쟁하려고 가기는 갔는데 용감한 사람, 싸울 사람이 없다. 특별히 이 모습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 없어요. 믿음의. 믿음의 사람이 없다 이 말이에요. 믿음의 사람이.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이 없으니까 결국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진영에서 길르앗 땅에서 지금 같이 그 형제 중에서 누구, 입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입다, 이게 사사의 사사, 입다가 있는데, 이 입다는 정말로 이게 비천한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엄마가 기생이에요, 기생.
기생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천대를 받았겠어요. 얼마나 냉대를 받았고, 심지어는 지금 가족 형제들에게, 추후에 난 자녀들에게, 입다의 아내, 입다의 자녀들에게 결국은요 쫓겨남을 당해요. 왜? 문제가 뭐냐면 재산 안 주려고. 재산을 안 주려고 그 지역의 장로들과 협의해가지고 입다를 쫓아내버립니다. 입다를 쫓아내버려요. 그래서 결국은요, 입다는 이제 쫓겨남을 당해서 지금 땅에서, 이방 땅에서 지금 타 지역에서 같은 형제들하고 동족들하고 살지 못하고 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이 말입니다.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저렇게 진영의 전쟁이 지금 일어날 지경이 있으니까 막상 싸울 사람이 하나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소식이 들려지기는 이 입다는, 입다는 큰 용사라 그랬어요. 큰 용사. 큰 용사. 이 말은 싸움에 능한 자란 말이에요. 싸움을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소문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지금 능히 들려져서 알고 있어요. 물론 그 무리들과 협치해서 이 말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입다에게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이렇게 제안을 해요. 당신이 우리의 첫 번째 제안하는 게 장관이, 우리가 장관 삼아줄게, 장관. 군대 장관을 삼아줄게. 이렇게 제시를 해요. 제시를. 그러니까 입다가 솔직히 뭐 바로 수용하겠어요? 수용을 안 하지요. 그러니까 다시 두 번째 제시하는 게 뭐냐면 머리, 우두머리의 머리, 왕, 지도자, 총책임자. 그러니까 이걸 삼아주, 너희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좀 싸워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요 이 관계, 이스라엘과 입다의 관계 속에서 자기네들이 쫓아낼 때는 언제고, 쫓아낼 때는 언제고, 자기네들이 필요하니까 다시 찾아와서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입다 입장에서 보면요, 이 입다 입장에서 보면은요, 잘 된 거예요. 내버려 두면요, 얘네들 다 죽어요. 왜? 원수잖아요. 나를 쫓아냈잖아. 감정이 있고, 그 다음에 원망, 불평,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많은 환경적인 요소, 이 사람들 때문에 가족하고도 못 살고 재산도 분배 못 받고 냉대받고 살았던 그 처지의 삶을 본다면요, 도와줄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안 도와줘요, 오히려. 그런데 입다는 이스라엘 백성, 이 제시에 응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여기에 바로 이 답이 있어요. 지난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이 입다가 여러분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좀 볼까요?
한번 뭐라고 말하는지 구 절 한번 읽어볼게요. 구 절. 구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자, 이 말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내게 넘겨주시면, 이런. 그러니까 이 사람, 이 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람의 방법을 가지고 찾아왔고, 입다는 그나마 그 상황 속에 있을 때도 아, 그 상황 속에 살면서 여전히 누구를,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을 보더라 이 말입니다. 왜? 만일 하나님이 내게 넘겨주시면, 이 말은 뭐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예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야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야만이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것을 이걸 입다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장로들은요, 사실 여기 오기 전에 하나님 앞에요 기도하고 무릎 꿇고 금식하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막 그, 그러면 하나님이 입다를 이쪽으로 보내주든지 너희가 입다를 데리고 오라라고 하나님이 지시를 해주든지 이렇게 해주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사람의 방법으로 쫓아온 것. 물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는 관계가 있습니다만은 사람의 방법으로 선택하고 사는 이스라엘들의 장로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입다는 그런 와중에 그런 형편 속에 살고 있고 그런 냉대 속에 그런 억울함이 있고 사실 어떻게 보면 원수지가 가짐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런 상황 속에, 어려운 상황 속에서 누구를 붙잡고 살았어요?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삶이 있었단 말입니다. 왜? 이 말을 보니까 만일 하나님이 나에게 넘겨주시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걸 알아요. 이건 하나님이 해줘야만 이긴다는 사실 안다. 그러면 내가 너희의 머리가 되겠다라고 할 때 결국은요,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서로 증인해, 서로 서약해. 그리고 결국은 누구를? 입다를 머리로 세워, 머리 왕, 왕으로 세우게 되더라. 이것이 지난 시간까지의 말씀이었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자, 이제 십이 절 말씀부터 우리 읽으면서 같이 또 한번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 시작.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자, 지금 입다가요, 누구에게? 암몬, 암몬 왕에게, 암몬 왕에게 사자를 보내가지고 말하는, 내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려고 내게 왔느냐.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내 땅입니다. 내 땅. 이 암몬 왕한테요, 암몬 왕에게 사자를 보내가지고 네가 무슨 사유로 내 땅을 치러 왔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 땅. 내 땅. 내 땅은 지금 어디 있다? 신지 그, 그 시형으로는 길르앗. 길르앗 땅이거든요. 길르앗 땅. 여기를 왜 치러 왔느냐? 여기를. 물론 뭐, 어, 어떤 현실적인 거, 그 다음에 뭐 자기네들 섬기다가 조공을 안 바치고 그 상에 자기네들이 가치를 섬기는 우상을 버려버리고 하나님 앞에 확 돌았으니까, 회개하고 돌았으니까 열받아가지고 치러 온 것도 맞아요. 사실 원, 원래는, 원래는 이것 때문에 치러 온 거예요. 어? 저것도 내 말 안 듣네. 그래서 치러 온 겁니다. 그런데 지금 입다가 암몬 왕에게 왜 내 땅을 치러 왔느냐라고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자, 물어보니까 십삼 절 말씀, 좀 성경을 많이 찾으니까 십삼 절에서는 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자, 지금 입다가 그렇게 왜 내 땅 치러 왔어라고 물어보니까 암몬 왕이, 암몬 왕이 말하는 겁니다. 말하는 게 뭐냐면 지금 대답하는데 이스라엘 애굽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올라올 때 지금, 지금 언제껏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 얘기하는 겁니다. 사백삼십 년 전, 그러니까 지금 뭐 이건 보통 지난 게 아니에요. 약 삼백 년 전 이상 더 이렇게 지난 그때에 너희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의 얍복, 약, 아르논에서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다 그래요. 아르논과 내 땅. 보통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있고 여기가 아르논입니다. 아르논강. 아르논강이에요. 암몬이고요. 암몬 땅입니다. 이게 경계 지역이거든요. 경계 지역. 그러니까 지금 이 지역을 얘기하는 게 이 지역. 네. 이 지역을 지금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다. 쭉 해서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점령했거든요. 이것을 네가 점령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것을 어떻게 달라 그래요? 평화롭게. 평화롭게 돌려달라는 거예요. 평화롭게. 여러분, 사실 지금 이쪽은 이, 이쪽이 가나안 땅이잖아요. 가나안 땅. 쭉 이쪽이 가나안 땅. 이게 요단강. 가나안 땅이잖아요.
한번 여러분 지도 한번 볼래요? 지도 한번 좀 보시면은 좀 쉬울 거예요. 여기 에돔 있고 그 다음에 모압, 루벤 쭉 보면 얍복강, 그 전에 그다음에 아르논강이 있어요. 저 쪽에 보면 아르논, 아르논강 있죠. 맨 우쪽에. 그러니까 어, 요단강 중심부 우쪽에 보면은 아르논강이 있어요. 아르논강. 그 아르논강 우쪽 부분입니다. 지금 그쪽 부분 얍복강까지 그곳을 내가 지금 그 땅 돌려달라는 거예요. 그 땅을 돌려달라고. 여러분 지금 누가 돌 암몬이 돌려달라 그래요. 암몬 왕이. 자, 지금 그러면 이 땅이 지금 자, 입다는 내 땅이라 그러고, 자, 땅 분쟁이 시작된 거예요. 입다는 내 땅이라 그러고 암몬도 내 땅이라 그래요. 그러면 진짜 누구 땅인지 한번 봐야 될 거예요. 우리가 좀 성경을 한번 찾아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사실요, 이 땅은요, 그 남쪽 모압과 암몬 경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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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르논강 기점으로 북으로 약 얍복강 쪽 서쪽 요단강이 이르는 길르앗 남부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단강이 있으면 이렇게 남부 지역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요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지금 그 땅을 지금 달라는 거예요. 그 땅을 달라 그러는데, 자, 그러면 진짜 보세요. 창세기 십오 장 한번 볼게요. 창세기 십오 장 보겠습니다. 십오 장 십삼 절부터 십삼 절부터 한번 볼게요. 십오 장 십삼 절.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자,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때 얘기하는 게 뭐예요? 지금 사백삼십 년 애굽에서 고통받을 것을 창세기 때 얘기한다니까. 너희 후손들이, 너희 자손들이, 너희 후손들이 앞으로, 앞으로 약 한 사백 년 이상을 남의 종살이 하게 될 거야. 아브라함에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출애굽이 있기 전에, 모세가 태어나기도 전에 지금 아브라함에게 얘기한다고요. 아브라함에게. 자, 그러니까 십사 절 보겠습니다. 십사 절. 그 다음에 십사 절 시작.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자, 지금 나올 때 큰 재물. 애굽 사람들이 금은, 보석, 그 다음에 물개가죽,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것만 다 챙겨가지고 출애굽이 나오잖아요. 다 챙겨가지고 나온다고요. 자, 그러면 십칠 절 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칠 절 시작.
해가 져서 어두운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자, 우리가 성경에서 언약이 몇 개 있는데 이 부분이 할례 언약 이후에, 할례 언약 전에 횃불 언약이라 그래요. 횃불 언약.
아브라함과 쪼갠 사이를 횃불이 하나님 지나가요. 이게 이제 언약식이거든요. 예, 횃불 언약이 있는데 십팔 절 보겠습니다. 자, 십팔 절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자, 보라 그래요 지금. 지금 이 땅 누구 중 하나님께서 내 후손들 앞으로 내 후손들에게 유브라데 강부터 해가지고 쭉 이쪽 땅을 내 자손에게 주겠다고요. 자손. 아브라함의 후손의 자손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주겠다고 이미 약속하고 있는 땅이었어요. 네, 약속의 땅입니다. 여기에 바로 보면은 열 족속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이십일 절 볼게요. 이십일 절. 자, 이십일 절 보면 거기 나옵니다. 자, 시작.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자, 여기서 뭐라고 표현? 아모리 족속. 지금 그 차지하고 있는 땅이 아모리 족속 땅이거든요. 이 땅 달라 그래. 암몬 땅. 암몬 왕이 달라는 그 지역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 아브라함 때 이미 하나님께서 그에게 준 땅이거든요. 이에 비해서 이미 너희 자손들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해요. 자, 한 번 더 볼까요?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이 절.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자, 이제 야곱이 요셉에게 주는 거예요. 요셉에게. 자, 시작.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자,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자, 뭐라 그래요? 아모리 족속에서 빼앗은 땅을 지금 요셉에게 주는 요셉. 요셉에게. 자, 이것을 자, 이제 출애굽으로 갈게요. 출애굽기 십삼 장. 이제 출애굽에서 나와 가지고 어떻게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십삼 장 보겠습니다. 오 절. 십삼 장 오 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오 절. 자, 출애굽기 십삼 장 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곧 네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너는 이달에 이 예식을 지켜.
자, 보세요. 내 조상들에게 주시려고 이미, 이게 어떤 얘기지? 아까 창세기 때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지금 출애굽하면서 이거 내가 약속한 건 내가 주겠다는 거예요. 이 땅. 하나님이. 네. 지금 암몬은요 자기네 땅이라 그래요. 자, 입다도 자기네 땅이라 그래요. 서로 달라 그러고요. 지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창세기부터 하나님의 자손에게 땅 준 땅으로 이미 하나님이 선정해 놓은 땅이더라 이 말이에요. 선정해 놓은 땅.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보고 마칠지도 몰라요. 자, 민수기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민수기 이십일 장 이십사 절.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칼날로 그들을 쳐서
자, 이스라엘이 칼로 그들을 쳐서 음.
무찌르고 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점령하여 암몬 자손에까지 미치니 암몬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아르논에서부터 네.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싸워서 차지해요. 언제? 민수기 때. 민수기 때는 언제예요? 광야 생활이에요. 광야 때. 이때 싸워서 차지했다고요. 이때 싸워서. 자, 이십육 절로 볼까요? 이십육 절. 시작.
헤스본은 아모리인의 왕 시혼의 도성이라.
자, 이게 그게 아르논 땅의 왕, 시혼 땅의 암몬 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
시혼이 그 전 모압 왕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예, 헤스본이라는 것이 아모리 왕 시혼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 얘기 우리 이제 강의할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땅까지 다 손에서 다 빼앗았어요. 결국은요, 결국은, 자, 이제 민수, 아니, 여호수아 볼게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십삼 장. 여호수아 십삼 장 볼게요. 여호수아 십삼 장 십오 절. 십오 절 볼게요. 십오 절 시작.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셨으니
기업을 주셨으니 십육 절도 시작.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자, 뭐라 그래요? 그의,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아까 지금 분쟁하고 있는 거 아르논 골짜기 땅. 그 다음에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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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십일 절 볼까요? 시작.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자, 여기도 아모리 나오죠? 아모리 족속의 왕 또.
시혼의 온 나라라.
예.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예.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아모리 사람들이 여기에 지금 머무르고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미요, 이 땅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이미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니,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미 준 땅이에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이미 준 약속의 땅이라고요. 그리고 그 조상들이 후손들이 그 땅을 차지한다 이 말입니다. 차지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나중에 이제 이 땅에 대해서 뭐 십육 절 십오 쭉 이어서 이제 이걸 이제 상세하게 얘기를 또 이제 설명을 누가 입다가 설명을 해요. 그런데 약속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받은 지, 즉 차지한 지가요, 약 얼마가 지났냐면 삼백 년이 지났어요. 삼백 년이 지난 땅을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네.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독도는 우리 땅. 예. 자기네 땅이라고 돌려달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서로 우리 땅이라고, 내 땅인데 이 말이요, 틀린 말이에요. 이 입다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고 종살이고 하찮은 일을 하고 사는 사람 같지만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제대로 조상 때부터 있던 말씀을 쫙 깨고 있는 거예요. 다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 정도로 역사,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을 나중에 이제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십, 이십삼까지 쭉 설명을 해요. 이제 그 부분을 누가? 입다가. 입다가 설명을 해요. 그 땅이 왜 우리 땅인지. 심지어는 출애굽 당시에 여러분 미, 미, 저기 저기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 파송한 사건이 그 땅이거든요. 거기서 실패함으로 말미암아 야 뒤로 가 도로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서 다시 이제 어 이제 돌아간단 말이에요. 사실 거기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원망불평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예, 열 사람의 말 듣고 두 사람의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열 사람의 말을 듣고 다 원망불평했어요. 그러니까 뒤로 돌아. 그리고요 다시 돌아서 이제 외곽으로 돌립니다. 광야를 돌리다가 다시 외곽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쭉 돌아서 가나안 중심으로 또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첫 번째 지나가면서 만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까 시, 시오, 시혼, 헤스본 왕 시혼한테 이렇게 말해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야, 우리가 좀 이렇게 지나갈 텐데 그냥 아무 짓 안 하고 이 땅만 지나갈게. 그러니까 큰 대로로, 그 좁은 대로를 안 가도 큰 길로만 쫙 갈게. 옆에 있는 무화과나무도 안 따먹고 그대로 그냥 물도 안 마시고 갈게. 그런데 시혼 왕이 이것을 안 내줘요. 안 내준다고요. 심지어는 전쟁한다니까. 공격을 한다니까요. 결국은요, 가만히 내버려뒀으면 사기걸 공격해가지고 다 뺏겨요. 결국은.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 외곽에도 루벤, 갓, 므낫세 지파들이 살고 있었잖아요. 길르앗 땅에. 그때, 그때 뺏은 땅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아브라함 때 받은 약속의 땅이에요. 후손들에게. 그러니까 입다가 왜 내 땅을 달라 그러냐, 이 말이 맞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좀 잠깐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것을 그래 역사적으로만 단순히 그걸로 볼 게 아니고, 아, 요걸 보면서 좀 눈이 열려져도, 아, 하나님이 이미 내게 준 땅이 있다.
아멘 한 사람만 다 받아. 여기 있는 분 다 받을 것 같아. <laughs> 최소한 너무 오천 평씩은 줄게요. 오천 평. <laughs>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게 땅, 땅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축복이, 가나안 땅이 원래, 원래는 축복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개개인 한 사람에게 이미 예비된 축복이 다 있어요. 다 주셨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영적 눈을 열어서 믿음으로 눈을 열어서 귀를 열어서 입을 열어서 그 땅을 하나님 관계 속에서 뭐예요? 받아 가지고 그냥 가지고 누리는 거예요. 자동으로 차지하게 돼 있다고요. 왜? 약속으로 준 땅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그 믿음 안에 있지 않냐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냐고 세상 방법적으로 가다 보니까 그 땅을 빨리 차지할 땅을 다 못 차지하고 어떤 사람은 돌아가셔. 어떤 사람은 차지해. 여러분, 우리는 차지하는 믿음의 영적 사람 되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다 받아가지세요. 그러려면 영적 눈이 열리고 영적 귀가 영적 입술이 열려야 돼요. 이것이 단순히 이걸로만 끝나는 삶 속에서 열려진 삶으로 적용이 되어지면 자동으로 약속의 말씀, 말씀은 우리가 꼭 얘기하잖아요. 말씀은 약속이다. 약속이라는 것은 성취예요. 그러면 내가 지킬 때 성취가 일어나는 거지 안 지킬 때 성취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무조건 지키려고 지켜야 되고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되고 싸우면 자동으로 차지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그런 믿음의 축복의 모든 성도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